새정치민주연합은 28사단 윤일병 집단폭행 사망사건과 관련해 사건의 핵심은 은폐라면서 은폐 책임은 청와대 김관진 안보실장이라고 거듭 주장했습니다. 당 대표격인 박영선 국민공감혁신위원장은 오늘 오전 열린 당 정책조정회의에서 군은 사건 직후부터 음식물을 먹다가 한 대 맞고 음식물이 기도에 막혀 숨졌다고 발표했다고 지적했습니다. 그러면서 탁하고 책상을 치니 억하고 숨졌다는 전두환 정권 당시 박종철 군 고문치사 사건을 떠올리게 한다고 말했습니다. 박 위원장은 소통을 했으면 미리 예방할 수 있었다면서 군대의 전문 상담사 도입과 무기명 신고제 실시를 정부에 강력히 요구한다고 밝혔습니다. 이어 사회에 만연한 은폐를 막기 위해 당내 기구로 새정치신문고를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. 새누리당은 김 실장 책임론과 관련해 별다른 언급 없이 국회에 병역문화 개선 특위를 만들자고 야당에 제안했습니다. 병역문화를 개선하기 위한 대안 마련을 강조하며 김 실장 책임론에 선을 그으려는 의도로 풀이됩니다. SBS.